애쉬대.
Bomb location secure.
Spawn.
컨트롤.
와, 씨발 알았는데도. 잠가줘야 돼요. 도망 못 가게.
네.
도망 못 가게 잠가줘야 돼요.
저 잠그겠습니다.
네.
저 잠그고 있어요. 네.
다시 깔아야 되는데.
Fuck you. 어우, 기다리고 있네.
You have been spotted.
오! 씨발년.
야, 그거 트위치.
배실의 시도.
카페 카페 카페. 닭.
카페 하나 있어요? 확인이요.
Nice.
Smoke 이거 잡는다. 이거 smoke 잡는다. 총소리 좀 내, 총소리 좀 내. Blue room, blue room. 그대로 있어.
아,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You have been spotted by
하나 하나.
체육관 하나.
다이빙 계단이랑 체육관 그대로. 피아노 뒷벽.
이제 전진해보실?
피아노 둘.
사원핑
피아노 둘.
연막 왼쪽에 깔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왼쪽에 피아노 깔고.
아, 나와 나와 나와. Exit로 가야지.
반벽 잡아.
백은 안 봐도 되지. 그런 거
아직 있다. 벙커 싸우러 갈게요.
야, 주방 식당 식당.
아자미 뒤졌고.
해치 밑에 공간 회관.
뒷게 내가 보고 있어. 뒷게 내가 보고 있어. Nice 컷. Last 앞계단이었는데?
Last 냉동고 아니야? Last 냉동고 아니야?
앞계단 맞잖아. 뭐 좋아요.
Initiated. One op 4 remaining.
1분.
하나 잡았고.
우리 둘이 살면 돼요.
IQ. 둘 잡았고. 하나 잡았고. 와, 이거 영감에서 로비에서 미는데? 하이드 컷. 아시아 쪽인가? Spawn kill 또 있네. 괜히. 잡았어. 오케이, 열었고.
이거 아까
여기 있다, 있다.
미라 있어요. 미라 있어요. 미라 피. 많이 죽였어.
밴디컷 밴디컷.
격자 하나 있어요.
비질 기숙사, 비질 기숙사 P1 P1.
기숙사 있다고?
드론 갈게요.
네.
기숙사 어디?
아직 기숙사인가 본데?
네. 노게 노게 노게.
어, 잡아.
엘리베이터 딸팀.
아, 입구 입구 입구. 파티.
와우!
Nice 스티. 외벽 외벽.
Operator remaining.
소리 좀.
쓰레기통이랑 blue. 짝방 짝방 들어왔다. 짝방.
Protected.
짝방이랑 blue. Blue last blue last blue. Blue만 보면 돼.
오, Nice 블루킹 좋아요.
Op 4 eliminated.
차고에 하나, 무기고 창에 하나.
아, 뭐야.
창문 창문.
이거 복도창, 복도창, 복도창. Nice.
Last 안방 외부. Last 안방 외부.
잡았어.
들어왔다.
Nice 블루핑 돼요.
Nice.
좌우로 동시에 보고 갈까요, 핑카님? 핑카님이 오른쪽, 제가 왼쪽. 어때요? 어, cam 본다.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지금. 오른쪽 보고 들어가요. 누가만 주세요. 뭐지 이거?
One Op 4 remaining.
Nice. 왕자 뒤 아직 있고.
어디인지 봐버렸죠?
가버렸죠?
잡았죠?
어, nice.
흰개 push 중.
저도 분개 push할게요.
아, 죄송.
아야.
다시 peeking해줘야 됨. 있어요, 영감. 영감 있어요.
VIP에 VIP 빨리 해치도 안 열었고 우리.
하나 다운.
저희 push 중.
자칼 와줘야 돼.
저희 큰 창에 하나 있어. 아, 여기 복도에도 있어. 격자 복도.
또 복도에.
격자복도 하나 잡았는데?
아씨, 딱 붙었네.
나 설할 건데 설 커버 되나?
15 seconds.
설 커버 되나?
13초 밀어야 돼요.
A 설 봐줘.
VIP 하나. VIP 짤.
A 설 봐줘. A 설. A 설을 봐줘.
75.
아, 왼쪽, 왼쪽, 왼쪽.
5 seconds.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카이드 나온다.
One Op 4 remaining.
천천히. 어디?
아, 카이드 반피, 카이드 반피.
격자, 격자.
VIP 입구에요.
기억자에서 기억자에서.
엎드렸네?
격자, 격자, 격자.
반대편으로 가도.
돌린다.
맞았다 맞았다.
아, nice!
아, 다행이다.
아, 돌리기 판단. 전기가재 그 좌우 코너캠 깨졌는데.
어?
2층.
아, 뭐야, 여기 뚫려있네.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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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파티룸 파티룸.
상호 다 들었어.
파티룸 컷. Cam 봐줘야 돼요. Gamble push.
상호편 깨지.
Gamble 하나. 에어잭 깔려있고.
스트라이커 컷.
파티룸 입구 에어잭 깔려있어.
아, 뭐야, 상어 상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상어 K도였구나. 반대 둘.
어, 차고 계단 올라왔. 다 올라왔음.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오우, 차고.
둘이야.
차고 둘, 차고 둘.
차고 둘, 차고 둘. 차고 캐비닛 사이 둘.
접근하면 알려주세요.
문하고 밑에.
Op 4 last stop standing.
들어왔어.
뒤로. 뒤로 오른쪽.
잡았어.
Nice.
Friendlies.